성원뉴스의 아나운서 김원계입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최근 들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잇따라 학생들의 학업 스트레스가 폭주하고 있, 있다는 소식입니다. 권소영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권소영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학업, 학생들의 학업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먼저 학업 스트레스란 공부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는 스트레스입니다. 이런 학업 스트레스는 전 세계에서도 문제가 되는데요. 그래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세계적으로 학업 스트레스가 심각한 상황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학업 스트레스가 가장 높은 나라는 불행히도 우리나라입니다. 그리고 평균보다 십칠 점 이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학업 스트레스의 심각성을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학업 스트레스는 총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먼저 동기부족형으로 자신이 공부를 왜 하는지 그 이유가 부족하여 스트레스 받는 유형입니다. 또한 자신감과 기술 부족형이 있는데요. 자신감 부족형은 말 그대로 자신감이 부족하여 시험 때 받는 스트레스를 말합니다. 또한 기술 부족형은 열심히 하더라도 성과가 나오지 않아 답답한 사람을 뜻합니다. 또한 약-, 자신의 약점을 몰아세우는 자기 비난형과 부모님의 지나친 기대와 압박으로 인한 부모 압박형이 있습니다. 어, 여기 학업 스트레스를 받는 한 학생이 현장에 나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은 어떤 이유로 학업 스트레스에 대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건가요? 주변 환경에 의한 기대치와 부모님들의 압박감으로 학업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학업 스트레스의 문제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학생의 불안감과 그리고 적대감, 그리고 우울증 같은 현상들을 가지고 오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상 권소영 기자였습니다.
네, 권소영 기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방금 권소영 기자가 전해준 학업 스트레스에 관한 소식 잘 들었나요? 이런 학업 스트레스를 막을 해결, 해결 방안이 있다고 합니다. 황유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유준 기자입니다. 학업 스트레스는 많은 문제점을 유발하죠. 이런 문제점을 막을 방법, 즉 해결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마침 저기 학생에게 물어보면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화중학교 일 학년 삼 반 서정훈입니다.
네, 학생은 학업 스트레스를 막는 방안, 즉 해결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학업 스트레스의 해결 방안은 결정적으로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학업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은 부모님의 압박과 기대, 그리고 주변의 관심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방안은 없나요?
또한 학업 스트레스는 또한 스트레스 중에서 학업에서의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휴식을 취하거나 취미생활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이상 황예준 기자였습니다.
황예준 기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학업 스트레스를 막기 위해서는 자신의 멘탈에 있어서 관리하거나 자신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서원뉴스의 아나운서 김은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